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일곱 시 뉴스를 시작합니다. 맞습니다. 요즘 레클에서 네, 어서오세요. 이었다는데요. 이 칠공칠 특공대는 지금 처음 받는 사람을 인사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미와 혹시 어떻게 지냈어요?
저는 그냥 잘 지냈어요. 님은요?
저는 점심에 김치 볶음밥 먹고 그랬어요. 혹시 다른 게임 하실래요?
아, 네. 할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라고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었습니다.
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사람이 많은 맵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르대요. 한번 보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누구죠? 사람은 펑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아직 모르고 있다는데요. 아직도 기다릴 만큼 이었다고 했습니다. 다음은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사람들은 날아가면서 자꾸 주위에 역주행하고 있어서 경찰에게 붙잡혔고 그 사람은 음주운전 일 점 일일일로 잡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었습니다. 일곱 시 뉴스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